오, 나의 마왕이시여, 사용 방법은 알고 있을 터.
변신! 네, 안녕하세요. 키덜트를 위한 방송 아재 키덜트 TV. 네, 이번에는 헤이세이 라이더 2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제가 특별히 가면라이더 지오 변신 장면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변신 장면까지 찍겠는데 저희가 그 효과를 넣지를 못하니까 그 효과를 이제 야매CG 토마스 형님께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형님! 간지나게 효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이걸 나한테 해달라고? 안녕하세요, 야매CG 토마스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여러분. 오늘은 야매CG 2.0 토마스가 간다 파일럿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 의뢰는 우리 KDTV 아재 도영군 뿐만이 아니라 제가 요즘 나가고 있는 멘토링 수업 때 만났던 홍원기 학생이 저한테 부탁을 했던 내용입니다. 바로 일본에서 방영을 시작한 가면라이더 지오 변신씬을 재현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사실 이 효과 제가 따라하기 너무 어려웠습니다.
토마스와 친구들 화차를 끌고 밀고.
그래서 그냥 패러디를 해서 도영군을 날려서 보내버렸어요. 자, 그럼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고 오실까요? 야매CG 2.0 토마스가 간다는 직접 찾아가서 촬영과 효과를 도와드리고 전체적인 튜토리얼이 아닌 편집 방법의 팁을 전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야매CG @야매cg.com으로 문의주세요. 자, 우선은 이런 촬영을 할 때는 이렇게 삼각대를 놓고 촬영을 해야 효과를 넣기 좋고요. 그리고 꼭 연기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연기자가 없는 빈 배경도 촬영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본편에서 주인공 뒤에 나오는 이 시계를 표현하기 위해 구글에서 시계 이미지를 많이 다운받은 다음에 포토샵으로 불러와서 잘라서 정리를 해주었고요. 시계 바늘은 가면라이더 지오 이미지에 있는 더듬이 부분을 잘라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PSD로 저장해서 애프터 이펙트로 불러온 다음에 위치와 크기 그리고 앵커 포인트 등을 가운데에 잘 맞춘 다음에 로테이션을 돌려서 이렇게 시계 바늘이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시계들도 원래는 바늘이 하나하나 따로 돌아야 되지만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옆에 놓아 주었습니다. 물론 시계 자체는 돌아갈 수 있게 로테이션을 통해 돌려주었고요. 그리고 아까 찍었던 변신 장면에서 연기자와 배경을 분리해야 뒤에 시계도 넣고 사람도 빙글빙글 돌려서 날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roto brush를 이용해서 따주었습니다. Roto brush는 비디오 클래스에 가시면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연기자 마스킹이 잘 따졌는지 확인하고 이 영상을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한 다음에 아래 레이어에 있는 roto brush는 삭제를 해서 배경이 다시 보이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시계 컴프 들고 와서 모드를 하드 라이트로 놓아서 투명하게 만들어 주었고요. 그리고 시계가 약간 프레데터 투명인간 효과 넣은 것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이 있길래 이펙트 검색창에서 CC Glass 효과를 들고 와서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들게 해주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변신 영상 하나 더 복사해서 변신 벨트는 돌아가면 안 되니까 마스크를 또 하나 따주고 사람은 시계 바늘과 마찬가지로 로테이션을 돌려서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아까 찍었던 빈 배경이 맨 아래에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지오 변신 장면을 한번 패러디 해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뭐 어려운 효과 없이 마스크나 roto 그리고 로테이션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제 채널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충분히 똑같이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처음 오셨던 분들은 제 채널에 보면은 재생 목록에 애프터 에펙트 베이직 효과가 있습니다. 거기에 애니메이션 효과 따라하기를 보면은 로테이션, 포지션, 스케일 같은 간단한 그 애니메이션 효과에 대한 표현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roto brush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디오 클래스 채널에 가시면은 정말 자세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 들고 여러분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